오늘 새벽도 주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시는 복된 기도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의 백오십 편 가운데에 우리가 여러 번 봐야 하는 시편들이 있습니다. 물론 긴 시편, 뭐 백십팔 편 같은 경우 굉장히 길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번 봐야 되겠지만은 어떤 의미로는 이걸 도대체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이해할 때까지, 아니 믿을 때까지 우리가 묵상하고 또 묵상해야 되는 말씀이 있다면 어쩌면 오늘 시편 팔십팔 편이 바로 그런 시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이 시편의 표제어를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돼 있죠. 고라 자손의 찬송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찬송하는 시 가운데 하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에스라인, 에스라인 마스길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라 자손 가운데에 에스라인 출신의 마스길이 찬양, 하나님께 찬양했다. 헤만이 찬양했다. 헤만은 찬양하는 삼 인 중에 한 명이죠. 자, 그럼 마스길은 뭐냐? 마스길은 교훈을 담은 시다. 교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이 찬송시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히브리어가 기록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인도자를 따라서 마할랏 르안롯의 노래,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할랏 르안롯. 이걸 좀 찾아보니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요, 히브리어로 질병 또는 병자를 위하여 연주할 것이라고 기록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 하면 이 시편 기자의 상황은 아니겠지만은 시편 기자가 아마도 평생 동안 병을 앓고 있다거나 아니면은 뭔가 문제가 계속 해결되지 않는 상태로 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교훈을 주고자 하는 말씀이라는 것을 여러분은 이 표제를 통해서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한 절 한 절 이 말씀을 좀 찾아보면은 이런 말이에요. 영혼도 또 내 육신도 내 관계도 지금 굉장히 상태가 좋지 않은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삼 절 사 절을 보시면은 이 시편 기자, 우리는 이 시편 기자가 이런 정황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어떤 그 병자나 어려운 상황 중에 있는 정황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어느까지 기록되어 있는가? 죽음에 직면할 때까지 이러한 위기와 어려움, 고난을 언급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 시편 기자가 쭉 영혼을 얘기하면서 또 심지어는 육신을 얘기하고 그리고 죽음까지 얘기하면서 오 절의 이 마지막 고난에 대한 절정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 가운데 던져졌다라는 것은 이미 희망이 없다 이 말이죠. 그리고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이미 시체가 된 것과 같다라는 표현입니다. 나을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과의 관계도 희박해졌다 이 말입니다. 희박해졌다. 육 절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 어두운 곳 음침한 데 두셨사오며. 여러분 어떤 시편 생각나시나요? 시편 이십삼 편, 그죠? 나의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 반대로 여기에는 깊은 웅덩이 어두운 음침한 데 두셨답니다. 음침한 데 두시지 않는 하나님인데 이런 영적 피폐한 상태를 솔직하게 하나님한테 자기의 상황을 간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우리는 칠 절 다시 보겠습니다. 칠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의 노가, 주의 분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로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바다의 개념은 불안한 상태, 죽음으로 가는 상태예요. 왜? 땅을 밟지 못하고 이 불안하고 안정적이지 못하니까요. 그런데 파도가 쳤어요. 파도가 친다라는 것은 아예 소망조차 잃어버린 상태. 이제는 정말 죽음밖에 없다. 하나님의 분노로 저주와 심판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자신의 상태를 시편 기자 혹은 이 마스길 교훈을 받는 자를 향해서 노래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팔 절에서도 이렇게 돼 있죠. 깊은 절망 속에서 그를 아는 사람들이 그를 떠나갔다라고 하는 표현들이 기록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위로하는 사람도 떠났어요. 몸도 좋지 않지, 마음도 불안하지, 영혼도 하나님의 관계와 온전치 못하지, 사람마저도, 나를 위로하는 사람마저도 떠나간 상태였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시편 기자가 구 절에 뭐라고 기록된가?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이 눈이라는 의미는 지식과 명철을 말하는 거예요. 눈으로 세상을 보죠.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소망 되신다라는 의미조차도 이미 쇠하였다. 이제 더 이상 내가 볼 수가 없을 정도로 희미해졌다, 흐릿해졌다, 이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그래도 여러분, 오늘 이 마지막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두 손을 들었나이다, 항복했습니다. 하나님 날 좀 살려주세요 라고 이 시편 기자가 외치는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가고 있는데, 그런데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시면 질문을 하게 됩니다. 어떤 질문하냐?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라고 물음표를 찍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제, 이제서야 하나님 나 죽이실 겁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반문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돼 있죠. 십이 절, 흑암 중에 주의 기적과 이즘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까?
나를 지금 이 상태에서 죽이시면 하나님의 공의를 알 수 있을까요, 내가? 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자, 십삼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이제서야 묻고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라고 또 다른 희미한 믿음의 소망이 지금 이 시편 기자의 찬양 가운데에 일어나고 있음을 보게 된단 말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이 말씀과 성경에 연관될 수 있는 인물이 누굴까요? 욥입니다. 욥은 이 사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허락하에 모든 것을 잃어버렸고, 심지어는 그의 살과 뼈도 온전치 못하여 그는 질그릇으로 이 헌데를 긁는 엄청난 육신의 고통까지도 겪게 됩니다. 그런데 처음에 시험을 받을 때 욥은 절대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나에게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님이다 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자, 이 장에 넘어가면서 사탄이 이 몸을 힘들게 하고 육신을 어렵게 하니까 그가요, 괴로워함으로 말미암아 위로하러 온 세 친구까지도 더 이상은 위로할 수 없을 정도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그리고 욥기 삼 장으로 넘어가면서 드디어 욥이 한계에 다다릅니다. 한계에 다다르면서 하는 말이 제일 먼저 한 것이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는 말씀이 기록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욥기 삼 장에 보시면은 욥기 삼 장 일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내가 태어난 날에 멸망이 있었더라면, 사내 아이를 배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러니까 거꾸로 말하면 욥이 태어날 때는 기쁨이 되었고 그의 부모에는 영광이 되었죠. 참 외람되지만 이 당시에는 사내 아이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지 않습니까? 자녀의 첫 번째 이 사내 아이. 그런데 그 축복이 자신에게는 내가 이렇게 고난받고 어려움 당했을 때에 오히려 태어나기 전에 죽었더라면, 내가 차라리 이 사내 아이가 아닌 딸로 태어났으면, 이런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랬더라면, 이랬더라면, 왜 지금 이 상황을 욥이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찾아도, 내가 아무리 원망하지 않아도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상황이 지속되는 겁니까? 하나님, 내가 뭐 잘못했습니까? 하나님, 내가 차라리 살지 않았으면, 아예 태어나지 않았으면 이런 고난을 당하지 않았을 것 아닙니까? 라고 하면서 자기의 신세를 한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시간이 없기 때문에 쭉 지나가고요. 욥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 또 다른 질문을 하게 돼요. 십일 절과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찌하여라고 돼요. 않았더라면 이라고 한 다음에 십 절을 넘어서 욥기 삼 장 십일 절에는 어찌하여를 반복해요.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내가 젖을 빨았던가? 그렇지 아니하였던들 이제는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니. 그러니까 지금 자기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겠다라고 말하지만 우회적으로 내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어찌하면 내가 젖을 빨고 어찌하면 어머니 무릎 위에서 자라며 어찌하면 쭉 얘기하는 거예요. 이 고난 때문에 말이에요. 지났던 과거에 아무렇지 않았던 인생들이 오히려 그것이 저주가 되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이 더 힘든 거예요. 더 괴로운 거예요. 고난 때문에. 여러분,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뭐라고 되나 볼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호와여, 오직 주께 내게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니이다. 관계도 끊어졌어요. 건강도 좋지 않아요. 믿음도 약해요. 심지어는 몸도 좋지 않아요. 모든 걸 다 잃어버렸어요. 이제 남은 게 뭐예요? 남은 것이라고는 그 입술에 아침에 내가 주의 이름을 부르짖나이다. 아침에 내가 하나님을 찾겠나이다. 다시 돌아온 거예요. 소망이 생긴 거예요. 소망이. 여러분, 십사 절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이게 정말 좌절이에요? 아니죠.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 버렸어. 나 왜 이렇게 고생시키시는 거야? 왜 나를 이런 집안에 태어나게 하고, 왜 나를 이런 고통에 주게 하고, 왜 이런 슬픔을 주게 하시는 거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멀리했지만 결국 찾는 건 하나님이에요. 심방하다 보면요, 중환자실에 가게, 갈 때가 있습니다. 당뇨를 앓으셨던 분이셨는데, 집사님이셨는데, 이분 갑자기 폐렴 찾아오더니 갑자기 중환자실 들어가신 거예요. 갑자기요. 그렇게 평생을 당뇨로 고통당하시면서 손 붙잡고 목사님 국수 먹고 싶어요, 빵 먹고 싶어요, 그 참으면서 그렇게 잡곡밥을 먹으면서 걸으면서 어떻게든 그 병든 몸을 살고자 이리저리 아둥바둥 살다가 폐렴 찾아오니까 바로 쓰러지셨어요. 중환자실 들어가신 거예요. 면회를 가는데 뭐 코에 꼽고 말은 못하고 이미 실어증이 걸려갖고 발은 썩어가고 있고 그 모습 바라보면서 목사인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그래도 살려주세요라는 말이 안 나와요. 그냥 아이고 아이고 하나님, 아니 왜 이렇게 하십니까?
아, 제가 기도를 해줘야 되는데요, 그 집사님 지켜본 제가 간절히 기도해줘야 되는데요, 안 돼요, 안 돼. 한 번 찾아가고 두 번 찾아가고 세 번 찾아갈 때마다 점점 안 좋아져요. 점점 안 좋아져. 그러면 제가 대신 기도를 해줘야 되잖아요. 안 나와요. 주님 왜 이러십니까? 주님 왜 이러십니까? 이거밖에 안 나오더라고. 그런데 그렇게 하다가도 새벽에 무릎 꿇고 그 성도 집사님 놓고 기도하면 또 희한해요. 그 병상 앞에서는 그렇게 하지만은 하나님 앞에 서면요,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셔야지 누가 고쳐주십니까? 의사가 뭘 고쳐줍니까? 빨리 삼 개월 안에 묘자리 준비하라 그러는데, 하나님 살려주세요. 살아야 뭐 할 것 아닙니까? 아, 정말요, 형식적이고 어떤 정형화된 기도가 나오질 않아요. 성도가 그렇게 쓰러졌는데 나올 것은 성도의 마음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성경에 보시면은 아무리 신실하고 아무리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랄지라도요, 위기 가운데는 어쩔 수 없는 인간이더라고요. 엘리야 선지자, 여러분 잘 아시듯이 저 산에서 사백오십 명 바알 선지자 앞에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됐죠? 오히려 쫓김을 당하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죠. 그는 저 로뎀나무 앞에 앉아가지고 뭐라 그럽니까? 우울증에 걸려갖고 날 죽여주세요. 날 죽여주세요. 하나님, 차라리 이러려면 날 죽여주세요. 아니, 사백오십 명의 저 바알 선지자를 다 죽여버리고 저 물젖은 제단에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주시고 저 삼, 삼 년의 가뭄에 비를 내주신 그 능력을 본 선지자가요, 쫓김당하는 그 이후로 실족하고 넘어져서 하는 말이 나 죽여주세요. 나 죽여주세요. 차라리 이러려면 나 죽여주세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게 좋지 않나요? 아니에요. 내 본연을 드러낸 거예요. 우리 믿음이 좋다고요? 아니에요. 인간은 죄인이라는 말이 완전치 못하다는 말이에요. 그래도 하나님은 엘리야를 끝까지 지켜주십니다. 네가 그럴 거냐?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끝까지 그의 사명 감당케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로마서 칠 장 보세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믿음 좋죠. 파손당해도 얻어맞아도 돌에 맞아도 죽었다 깨어나도. 근데 칠 장에 뭐라 그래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말해요. 곤고가 뭔지 아세요? 죽음 앞까지 왔다는 말이에요. 왜 곤고해요? 내가 아무리 거룩해지려고 해도, 아무리 신실해지려고 해도 또 내 앞에 육신의 법이 나를 막는다. 내 안에 육신의 법이.
죽여달란 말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쫓는 자이지 우리의 믿음이 완전하지 않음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시편 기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 상투적으로 잘 될 거야, 그냥 기도해 줄게 라고 말을 하지만요, 솔직히 하나님이 원하신 바는 뭘까요? 아프면 아픈 대로, 고난 받으면 고난 받는 대로, 그냥 살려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하기 전에 솔직한 죄악된 마음이라도 하나님 아파요, 하나님 나 힘들어요, 하나님 나 괴로워요, 하나님 나 좀 어떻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거 원하시는 거예요. 괜히 겉으로 치장해서 뭐 하나님 뭐 이게 될 걸 될 줄 믿습니다, 뭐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아니라, 우리 아버지는 고통 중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지 하늘에서 쳐다보면서 너 낫게 해줄게, 너 치유해줄게, 걱정하지 마, 내 손가락 하나만 낫게 해준다, 이런 분이 아니에요. 고통도 하나님께, 아픔도 하나님께. 하다 하다 안 되면 우리가요, 하나님 어디 있어요? 하나님 안 계시죠? 하나님 저주합니다, 이런 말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당연한 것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존재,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요, 그래, 네가 나를 그렇게라도 부르니 다행이다, 네가 나를 이렇게라도 부르니 다행이다. 이 보면은요, 부모님한테 자녀들이 속상하면 사춘기 시절에 별말을 다 해요. 어머니에 대한 공경이 없어요. 아버지에 대한 이 충성이 없어요. 지멋대로 얘기해요. 근데 부모님은 그나마 다행이에요. 뭐라고 말씀한지 알아요? 야, 너 다행이다. 집은 안 나가니까. 너 다행이다. 그래도 집에 학교 마치고 돌아오니까. 아무리 사고 쳐도 집을 안 떠나고 부모한테 오니 다행이다. 왜? 내가 너를 도울 수 있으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 오늘 시편 팔십팔 편이요, 한 번 보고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 왜? 아, 왜 이렇게 하시지? 아, 왜 이런, 이런 찬양, 왜 찬송시인데 이거는 들어갈 수가 없어. 하나님의 찬송시인데 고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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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난이에요. 그런데 오늘 마지막에 뭐라고 돼 있어요? 하나님을 찬송한다. 하나님께 간구한다. 나오고 있잖아요. 누굽니까? 우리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 그 십자가의 죽음을 아시는 분. 그래서 우리가 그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주님이 우리를 바로 치유하시고 우리의 문제를 바로 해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구할 때 이루어짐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곧 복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다라는 믿음 자체가 복이라고요. 고난을 넘기는 게 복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와 함께 나가는 거예요. 지금 북한에 북한 선교 때문에 복음 전하다가 억류된 약 네 분의 목사님이 아직도 지금 이십 년 동안 계속 십 년에서 이십 년 사이에 잡혀 있어요. 우린 기도합니까? 우리 기도해야 돼요. 저 수단에 십칠 년 동안 몇 번의 이 반란, 쿠데타가 일어났죠. 지금 사람이 죽어나고 있어요. 거기에 뭔 희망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믿어요. 그냥 기도할 뿐이에요. 우린 갈 수가 없어요. 그러나 기도해 줘야 돼요. 우크라이나 땅에 전쟁이 지속되고 있어요. 그 고통, 슬픔, 아픔, 그들은 절망과 좌절이에요. 우리 뭐 해야 돼요? 기도해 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보시면 팔복이 나와요. 팔복에 보시면 네 가지 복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을 읽겠습니다. 첫 번째, 마음이 가난한 자래요. 가난이 뭐가 좋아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세요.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예요. 정확히 해석해 드릴까요? 복이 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아예 복은 마음이 가난한 거야 라고 예수님 말씀해 버린 거예요. 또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게 무슨 복이에요? 세상 중심에서 이게 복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 보기에는 복이에요. 왜? 하나님 나라가 너희 안에 있으니까. 하나님이라도 부르니 다행이다. 하나님이라도 믿으니 다행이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 것을 네가 믿으니 다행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너 안에 하나님 계시니 네가 구하는 게 하나님 나라 의. 네가 지금 가난하고 네가 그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다가 어려움 당하고 고통당하는 것, 이게 저주 같아? 아니야. 그거 자체가 복이야. 복이 있다 마음이 가난한 자, 복이 있다 의에 주리는 자, 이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너희에게 복이 있다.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하늘에 받을 너희의 상이 크기 때문이다. 너희보다 먼저 온 예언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시편 팔십팔 편의 말씀을 부정하지 마십시오. 우리도 이와 같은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지만 병에 걸려, 아무리 하나님을 믿는다고 내가 고백하였지만 내 실제적 삶의 경제적인 아니면 형제 가족 간의 어려움, 그리고 나의 모든 상황, 시대적 상황, 세계적 상황, 어쩌면 우리는 그런 짐을 지고 살고 있는 존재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멀리 있다 할지라도 나의 마음에 그래도 하나님, 그럼에도 하나님, 어찌하여도 하나님, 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곧 위로가 되시고 하나님이 회복이 되시고 하나님이 치유가 되시고, 치유됐다고 하나님 아니에요. 치유하는 과정도 하나님이 계세요. 그 고통 중에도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복의 개념이란 하나님의 관점인 거예요. 우리의 관점이 아니에요. 어려움 중에 있는 고통받는 자, 슬퍼하는 자, 여러분 돌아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의 마음을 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품는 것이고, 어려운 자, 가난한 자, 불쌍한 자의 마음을 품고 우리가 돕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돕는 것이니, 우리 교회는 높게 성장하는 교회가 되지 맙시다. 우리는 넓게 펴져서 우리의 눈을 들어서 어렵고 힘들고 고통받고 억울한 자를 위해 돕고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그러한 교회, 예수의 몸된 복된 교회. 시편 팔십팔 편에 이 기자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린 것처럼 마지막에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마지막 결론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안 주셔도 안 채워줘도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생의 정답임을 고백하는 그 복된 삶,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삶 되셔서 마지막 날 주님 오실 때에 칭찬받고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꿈꾸고 소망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